자, 계속해서 레비나스의 후기 사상을 얘기하겠습니다. 우리가 시간과 타자를 내가 초기 작품이라고 그랬고, 전체성과 무한이라고 하는 게 이제 중기에 해당되고, 요 책 존재에서 존재자로 혹은 존재를 넘어서 우리말로 번역된 게 있는데 그건 요즘 졸판데도 제가 책을 찾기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요 존재에서 존재자로를 가지고 몇 개 이제 이 내용을 얘기를 할 텐데, 요 소위 제3기 혹은 후기에 해당되는 레비나스의 철학의 가장 큰 특징은 뭐냐면, 여태까지 인간과 인간의 얼굴을 대면하는 거, 어깨를 나란히 하는 집단성이 아니고 얼굴을 대하는 그 어떤 대면적인 상황을 통해서 타자와의 윤리적인 관계가 성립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여기서가 뭐가 나오냐면 사회성이라는 말이 나와요. 여기 13쪽 서문 이 책에 13쪽에 보면 타인과 얼굴을 마주, 이게 첫 번째고, 그 다음 두 번째 근원적인 사회성, 이게 두 번째고, 세 번째가 시간성. 이 세 가지가 타자와의 관계에서 윤리를 만들어내는 중요한 세 가지 축이라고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타인과 얼굴을 맞이한다는 건 1대1의 대면적인 상황이고, 시간이라고 하는 건 미래에 대한 거죠. 미래 속에서 타자를 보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 근원적인 사회성이라고 하는 거는 예를 들어서 내가 한국에 사는데 아프리카에서 살고 있는 사람들을 잘 몰라. 지금 굶어 죽고 물도 없고 그래서 매일 기아로 죽고 병으로 죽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야. 자, 그럼 그 사람에 대한, 그 타자에 대한 우리의 윤리적인 태도는 뭐냐? 이 문제죠, 이 문제. 그게 근원적인 사회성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 보면 12쪽에 보면 서문에 세계란 존재자들이 자리 잡고 있으며 존재자들의 자기에 대한 염려가 지니는 비사교성이 문명을 이루는 것. 그러나 또 그 비사교성이 무관심으로, 힘들의 익명적인 균형으로, 그리하여 필요하다면 전쟁으로 되어버리는 그런 곳이다. 요 무관심, 전쟁 이런 게 이제 오늘날의 소위 전체성 철학에 만들어내는 오늘날의 현실 국제정치를 얘기하는 거죠. 무관심은 타자들을 고려하지 않고 구원을 세계 저편에서 모색하는 이기주의 속에서 유지된다. 그렇죠. 무관심이라고 하는 거는 자기의 입장만으로 생각하는 거죠. 자기 입장. 그러니까 그 소위 레비나스가 얘기하는 그 인권이라고 하는 게, 여기 요 책 잠깐 지나가면서 얘기하면 <clears throat> 뭐 요 책 다른 사람이 쓴 책도 우리가 인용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여기 보면 그 길게는 인용을 알겠습니다만 이 책에서 보면 레비나스의 인권론이라고 하는 챕터가 있어요. 4장에. 거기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정의, 법적인 합법성 이런 거라고 한 게 결국 뭐예요? 근대 인권론의 기반이고 그것은 나의 사유재산과 재산을 보호하는 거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그게 뭐예요? 국가를 중심으로 한 인권 혹은 계급의 어떤 유지를 위한 인권이었다는 거예요, 여태까지. 그리고 인권이라는 건 나의 어떤 소유권, 나의 어떤 인간적인 권리, 나의 지배권을 보호하기 위한 걸 인권이라 불렀다는 겁니다. 근데 레비나스가 얘기하는 건 타자의 인권, 타자의 권리로서 인권은 뭐냐는 거예요. 그게 바로 이제 인간에 대한 생각, 타자에 대한 생각을 바꿔놓게 만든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 보면 인간주의적 이 책에 122쪽에 보면 인간주의적 이상이 결국은 부르주아 평화의 이상으로 전락한다. 그러니까 우리가 여태까지 인권을 얘기하고 휴머니즘을 얘기하고 세계 평화를 얘기했는데 그건 결국은 부르주아들 혹은 가진 자들 혹은 뭐 계급적으로 부자들의 평화, 부자들의 인권 아니었느냐 이런 얘기입니다. 요즘 뭐 우리나라에서도 인권 얘기가 많이 나오고 뭐 또 중국 문제, 북한 문제에서 인권 얘기가 많이 나오는데 뭐 대단히 조심스러운 얘기입니다. 이게 어떤 그 이념적이거나 이데올로기적인 논쟁에 끼어들고 싶지는 않습니다, 저는. 그런데 이제 특히 이제 미국이나 국제정치에서 강대국이 인권을 얘기하면서 이 제3세계의 어떤 인권을 얘기할 때 레비나스식으로 얘기하면 꼭 결국 강자의 논리 아니냐 그런 얘기입니다. 뭐 저 그 문제에 대해서 더 이상 얘기를 하진 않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사람이 이제 그 이 책에서 어떻게 하면 인간과의 관계에서 사회성의 문제를 다룰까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뭐 이 책도 그닥 그렇게 다 읽을 필요 없습니다. 여기 세계라고 하는 챕터가 있어요. 세계라는 챕터에 보면 63페이지에 보면 세계 안에서의 타인은 확실히 사물처럼 다루어지지 않지만 사물들로부터 분리되지도 않는다. 타인은 그가 처한 사회적 상황을 통해 접근되고 주어질 뿐만 아니라, 벌써 좀 다르죠? 앞에 전체성과 무한이나 시간과 타자에서의 타자는 얼굴과 얼굴의 대면적인 상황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 후기 저작에 보면 뭐라고 얘기했냐면 사회적인 상황을 통해 접근되어진다고 말했어요. 그건 뭐예요? 사회적인 상황이라는 게 뭐예요? 내가 지금 아프리카의 난민들, 아프리카의 사람들이 어떻게 굶어 죽고 병에 들어 굶어 죽는지는 어떤 뭐 언론을 통해서 듣거나 아니면 세계적인 어떤 국제기구나 아니면 국제정치라고 하는 상황 속에서 우리가 이걸 인식하는 거지 내가 직접 아프리카를 갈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런 얘기입니다, 이게. 그래서 그 다음 계속 읽으면 63페이지 위쪽 문장입니다. 인간에 대한 존경은 그의 권리와 특권에 대한 존경을 통해 나타난다. 그뿐만 아니라 가령 우리에게 사물들을 제공하는 시설들과 같이 체제들, 그러니까 institution이라는 게 뭐 제도죠, 제도. 체제들은 우리들 인간들을 집단들, 역사, 초자연적인 것과 관련시킨다. 세계 안에서 타인은 그가 입은 옷 자체에 지배되는 대상이다. 그가 입은 옷이라는 게 뭐예요? 불어로 être habillé.
내가 옷을 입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은 한국 사람으로서 입은 옷이 있죠. 한국 사람으로서 입은 옷이라는 게 뭐예요? 우리가 처해 있는 국제정치적인 현실, 뭐 중국, 소련, 북한, 일본, 미국 이런 사강의 어떤 관계 속에서 남북한의 문제 이런 거에서 어떤 인권의 문제가 나오고 그 상황에서 우리가 뭐 중국 문제를 어떻게 볼 거냐, 탈북자 문제를 어떻게 볼 거냐 이런 문제가 나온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그 입은 옷 자체에 지배되는 대상이란 말이 그런 말이에요. 63페이지 조금만 더 읽어봅시다. 우리는 옷을 입은 존재들과 관계한다. Être habillé란 말이 나오죠. 옷을 입었다는 게 제도적이고 사회적인 맥락과 관련되어 있다는 겁니다. 인간은 이미 자신의 옷차림을 기본적으로 돌본다. 그는 거울에 자신을 비추어 보았고 또 그 모습을 응시했다. 그는 씻었고 그가 지닌 영구적인 본능의 모습들과 흔적들의 방을 지워 없앤다. 이제 그는 깨끗하고 추상적이다. 사회성이란 적절한 몸가짐을 가진 것이다. 가장 섬세한 사회적 관계들은 형식성에서 이루어진다. 사회적 관계는 모든 불분명성에다 엄정성의 옷을 입히고 사교성을 부여하는 외관을 보호한다. 뭐 이런 거죠, 이런 거. 이제 알겠죠? 제3자라고 하는 말, 사회성이란 말. 조금만 더 봅시다. 64쪽. 다른 확실히 사회성은 타인들의 성질과 실체로 수렴되는 노여움, 분노, 증오, 애착, 사랑들을 포함한다. 그러나 타인의 이타성 자체 앞에서 근본적인 수줍음은 병약함으로 취급되며 세계에서 추방되어 버린다. 그래서 세계 안의 사회성은 소통 또는 공동체들이다. 사람들이 서로 다툰다는 것은 사람들 사이에 아무런 공통점이 없다는 것을 확인해 줄 뿐이다. 공통적인 어떤 것에 대한 참여, 하나의 이념, 하나의 관심, 하나의 직업, 하나의 식사, 그리고 제3자에 대한 참여를 통해서 계약은 성립한다. 그래서 그것의 실질적인 성격을 제3항으로부터 옵니다. 제3항이라는 게 뭐예요? 어떤 관계적인 공동체, 어떤 제도, 규범, 뭐 이런 거죠. 그러니까 이때부터 레비나스의 논리가 이제 어떤 윤리적인 차원보다는 존 롤스식의 정의론과 관련되는 거죠. 왜냐하면 정의론이라고 하는 건 보편성을 갖는 건데 지금 이 존재자에서 존재로, 이 책에서는 약간 느낌이 그런 보편적인 정의 이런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이제 그 윤리적인 문제들을 우리가 어떻게 볼 거냐. 그래서 보면 71쪽입니다. 세계 안에 존재한다는 것, 그것은 분명 존재하고자 하는 본능에 극도로 연루된 것으로부터 벗어나서 또 쓰고 있는 가면을 벗어버리지 못한 자아, 처해 있는 모든 자리가 허식인 그런 자아의 모든 심연들로부터 벗어나서 그리고 고백하는 일이 불가능한 자로부터 벗어나서 욕망할 수 있는 것을 향해 솔직하게 나아가는 일, 그리고 그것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이다.
그것은 욕망의 그리고 솔직성의 가능성 자체이다. 그러니까 여기는 요 부분은 이제 하이데거 철학에 대한 비판이에요. 하이데거는 뭐라고 그랬냐면 세계 안에 던져져 있음, 투기된 존재, 세계 안에 던져진 존재라고 하는 이 존재자에 대한 자각이 어떤 존재 철학의 기본이에요. 근데 거기서 뭔가 욕망을 만들어내고 다른 사람하고 어떤 윤리적인 관계를 맺고 이런 것까지는 나타나진 않아요. 하이데거의 존재는 어떻게 보면 그냥 각성과 깨달음이죠. 근데 이제 그런 의미에서 보면 존재 철학이지만 자기중심적인 존재 철학이었다고 한다면 이 레비나스의 존재의 논의는 타인과의 관계를 얘기하고 특히 타자를 통해서 내가 깨달음을 얻게 된다는 거예요. 아마 이런 부분들이 이제 그 하이데거에 대한 그 굉장히 비판적인 얘기를 마련해 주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140페이지에 보면은 그 무화, 네앙이라고 하는 요 사르트르를 언급하면서 사르트르를 비판하는 게 있어요. 사르트르한테 존재와 무에서 그 무라는 게 뭡니까? 불어로 네앙이라고 하는 거는 내가 어떤 존재를 존재로서 인식하고 내가 그것을 넘어설 수 있는 것, 그건 무화시키는 거죠. 무화. 불교식으로 얘기하면 그런 거죠. 무화라는 게 불교식의 용어로 얘기하면 어떤 사색의 대상이 있고 그 사색의 대상을 통해서 자꾸 사람이 걱정을 하고 불안해져요. 근데 그것을 넘어설 수 있는 방법은 뭐야? 새로운 방법으로 저것을 어떻게 해결할까 하는 도구적인 생각도 하나의 방법이지만 그것 자체로부터 문제가 안 돼요. 아, 저건 아무것도 아니야. 그러고 벗어나는 거죠. 응? 내가 취직을 할 수 있을까? 내가 돈을 많이 벌 수 있을까? 내가 행복해질 수 있을까? 이런 식의 어떤 끊임없는 생각들이 뭐예요? 그게 우리를 번민과 불안에서 살게 만들고 그게 하이데거나 이런 사르트르식으로 얘기하면 그게 세계 안에 던져진 불안한 존재죠. 그런데 불교에서는 그걸 어떻게 극복합니까? 무화시키는 거예요. 아유, 그 집착으로부터 벗어나는 거예요. 내가 돈을 많이 벌 수 있을까? 그거 고민한다고 돈이 많이 벌어집니까? 직장을 취직할 수 있을까? 그거 고민한다고 직장에 취직하거나 이런 게 해결이 안 돼요. 그냥 지금 주어진 상황에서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최선을 다한다는 게 뭐예요? 사르트르 용어로는 뭡니까? 그게 기투죠, 기투. 프로젝트. 내가 거기에 집중하는 거예요. 불교로 얘기하면 거기에 몰입하는 겁니다. 현재에 몰입하는 게 불교 용어라면 사르트르 용어는 기투. 내가 거기에 그냥 모든 거를 다 내 에너지를 쏟아부어서 거기에 집중하는 거예요. 그걸 뭐라고 그래요? 사르트르는? 그게 무화의 과정이고 그 무화의 과정을 할 수 있는 힘은 뭐예요? 인간이 자유로운 존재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자유라고 하는 것 때문에 내 의식의 자유죠. 의식의 자유. 근데 그거를 레비나스는 지금 비판하고 있는 거예요. 요 140페이지 조금만 읽어봅시다. 의식이 그로부터 유래하는 이 무의식의 경계, 의식의 존재적인 사건을 정의하는 이 무의식의 경계는 그러나 부정의 경계는 아니다. 잠은 존재의 한 양상이다. 잠잘 때 존재는 그 자신으로부터 물러서며 또 존재는 그 스스로에 대한 자신의 고유한 지배력에서 해방된다. 그렇죠. 우리가 잠잔다는 게 뭐예요? 일상으로부터 벗어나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보면 잠잔다는 거는 죽음하고 비슷해요. 불교에서 죽음이라는 건 뭐예요? 일종의 잠의 연장이죠. 우리는 그걸 생물학적으로 생각하니까 자꾸 두려워하는데 불교에서 잠이라고 하는 건 일종의 해탈의 한 방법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그게 죽음과 연결된다? 아, 그럼 뭐 그냥 열반하는 거죠. 열반. 해탈, 열반 그런 거예요. 근데 우리는 그것을 두려워하는 이유가 뭐예요? 그것이 생명의 끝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근데 그런 생각을 무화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불교의 용어는 그게 해탈이라고 한다면 사르트르의 용어로 보면 그걸 무화시키는 거예요. 아, 뭐 여기 살다가 내 생명의 어떤 기원이 다 끝나고 에너지가 끝내서 끝났다. 그럼 어쩔 수 없어. 그건 그것으로 받아들여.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게 되는 거예요. 그게 무화예요. 그 무화의 과정을 가능하게 만드는 게 뭐예요? 의식의 자유로움이죠. 의식의 자유. 그래서 사르트르한테는 뭐라고 그래요? 제가 나중에 사르트르를 한번 강의하겠습니다만 사르트르한테는 자유로운 의지라고야말로 나의 생존의 기본 원동력이에요. 그러니까 사르트르는 나로부터 자유로움이 생기는 겁니다. 그런데 그래서 여기 보면 140페이지 조금 맨 밑에 두 번째 줄 한 번 더 읽읍시다. 자유는 무가 개입하게끔 하지 않는다. 자유는 요즘식의 용어로 쓰자면 무가 아니다. 요거 뭐 요거 다시 한번 읽을게요. 자유는 무가 개입하는 게 아니다. 자유는 요즘식의 용어로 쓰자면 무와 néantissement이 아니다. 이건 뭐예요? 사르트르를 비판하는 거죠. 그러면 레비나스가 얘기하는 자유는 뭡니까? 반면에 이 자유는 오로지 사유일 뿐이다. 잠의 사건을 소홀히 하지 않으면서 이 잠의 사건 자체 이미 그 사건의 자체의 실패가 기입되어 있음을 주목해야 한다. 불안정한 잠, 옅은 잠은 어떤 2차적인 상태이다. 그러니까 이런 이 잠, 뭐 내용, 무어 이게 다 사르트르의 용어거든요. 근데 그것을 한마디로 얘기하면 레비나스는 어떻게 비판하냐면 나로부터 시작된 어떤 무의 과정, 자유의 의지, 의식의 자유 이게 아니고 타자로부터 온다는 거예요. 그 자유는. 조금 이제 사르트르에 대한 비판 정도라고 생각하고 이걸 읽어보시면 돼요. 우리가 너무, 너무 들어가면, 내가 늘 얘기하지만 이런 용어에 너무 집착하라고 들어가면 그냥 여기서 매닥질을 하는 거예요. 헤어나지는 못해요. 물론 그 뭐 사르트르나 하이데거나 이런 레비나스를 읽을 때 좀 깊이, 그냥 깊이 침잠해서 읽을 필요는 있어요. 그러나 어느 정도 이렇게 앞뒤 전후관계나 사상적인 맥락이 정리가 되면 조금 이렇게 채로 이렇게 걸러내서 이런 거구나. 그리고 좀 넘어갈 필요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인권론, 현대 인권론에 대해서 사르트르나 뭐 하버마스나 레비나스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이렇게 그 답을 얘기를 하고, 그래서 정책적으로 예를 들면 여태까지 우리가 무슨 뭐 북한이나 중국에 대한 인권을 얘기할 때 무슨 하버마스나 뭐 이런 사르트르식으로 봤는데 레비나스식으로 보면 이렇게 볼 수 있고, 그래서 그 정책적인 함의는 뭐다. 이렇게 좀 정책적인 의미까지도 사회적인 의미까지도 부여할 수 있어야 철학이 재밌어지는 겁니다. 일단 끊고 갑시다.